자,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먼저 지금 이 종목에 대한 설명보다는 지금 이 국내 증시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거라 생각을 하고, 자, 오늘 영상에서 이 증시가 빠지는 이유, 자, 그리고 중요한 게 지금 이 불장 끝난 거냐 패닉 셀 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항상 투자의 시장은 역사적으로 그래왔죠. 한도 끝도 없는 상승도 없고 반대로 빠지는 것도 없습니다. 자, 위기 뒤에 기회가 있듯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제가 정확한 내용들 준비해봤으니, 자, 먼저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많은 분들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자, 먼저 이 국내 시장에서 외국인들 이조 이상, 기관들 역시 일조 이상의 매도 물량이 나와버렸죠. 자, 그러면서 이렇게 국내 증시 하락폭을 키웠고, 특히나 지금 이 외국인들과 기관들의 매도 물량이 엄청나게 나왔습니다. 자, 이에 따라 국내 증시 장중에 코스피가 오천선을 붕괴되기도 했고 매도 사이드카가 발동이 되었는데, 매도 사이드카가 어떤 거냐면 외국인 기관들이 매도 압력이 너무 커지다 보니 일시적으로 매매를 중단시키는 거죠. 자, 그만큼 지금 시장이 안 좋았다라는 부분인데 가장 큰 영향을 줬던 건 바로 이 워시 쇼크였습니다. 자, 워시 쇼크가 어떤 거냐면 최근에 미국 연방의장에 트럼프 대통령이 후보로 케빈 워시를 지명해버렸죠. 자, 근데 이 사람이 과거에 매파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했단 말이에요. 자, 매파적인 성향이 어떤 거냐면 금리 인하에 대해서 굉장히 인색을 했다. 자, 지금 이 자산 시장이라는 건 금리 인하라는 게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는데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위험 신호가 커졌다라고 보는 거죠. 자, 헌데 지금 이 사람이 지명이 되었다라고 이렇게까지 크게 빠져야 되냐? 자, 물론 이 사람이 과거에는 금리 인하 반대를 했지만 지금 누가 지명했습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지명을 했단 말이에요. 자, 이 말은 트럼프 정책을 따라갈 가능성이 높고, 그렇다면 이 영향은 단기적인 영향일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셔야 되죠. 자, 물론 지금 사태는 당장에는 안 좋긴 합니다. 미증시도 빠졌고 특히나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거의 사 퍼센트 빠지면서, 자, 국내 증시를 이끌고 있었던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큰 폭으로 빠졌죠. 자, 그렇기 때문에 국내 증시가 하락의 폭을 키웠는데, 중요한 건 지난 일월 국내 증시의 상승률을 체크해 보자라면 코스피, 코스닥 모두 이십 퍼센트가 넘게 상승이 나왔죠. 자, 그에 반해서 미국장 어떻게 되었습니까? 보합 수준이었단 말이에요. 자, 이렇듯 다른 나라 대비했을 때 압도적으로 상승률이 높았던 만큼 그만큼 매도 압력이 당장에 컸다라고 볼 수 있고, 자, 물론 이렇게 하루 만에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다라는 건 굉장히 과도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사실상 이런 주가가 심리를 지배한다라고 지난달만 하더라도 더 간다, 더 간다 이런 낙관적인 의견이 굉장히 많았는데, 하루 만에 지금 이 국장 끝났다, 팔고 나가자 이런 생각하시는 분들 다시 생기기 시작을 했죠. 자, 하지만 지금 이 국내 증시가 여전히 저평가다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는 이 패닉셀에 동참을 한다라는 건 실익이 크지 않다라고 보셔야 됩니다.
더욱이나 지금이 전 세계적으로 증시 그리고 특히나 금, 은, 비트코인이 큰 폭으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자, 반대로 지금이 기회를 잡으셔야 되는 타이밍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정 없는 상승은 당연히 없는 부분이고, 더 중요한 건 지금 이 워시 연준 의장이 후보 지명이 되었다. 뉴욕 증시가 빠졌고 금, 은, 특히나 지금 은이 엄청나게 크게 빠졌죠. 자, 그러면서 지금 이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까지 큰 폭으로 하락이 나왔고, 뭐 미국이 이란까지 공격을 할 수 있다. 지금 이런 악재들이 한 번에 다 나왔다라는 건 우리가 이 의심을 해 보셔야 됩니다. 누군가의 이 검은 손이 들어왔다라고 생각하셔야 되고, 자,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이 금과 은이 너무나 크게 올라왔단 말이에요. 자, 근데 문제가 뭐냐면 바로 이 은이었죠. 은이 이렇게 가파르게 상승이 나오게 되면 누가 피해를 입냐? 바로 이 미국의 은행들이었어요. 자, 얘들이 은에 대해서 실물을 그렇게 크게 가지고 있지 않은데 가격이 너무나 많이 올라와 버리기 때문에 파산 위기까지 나왔다라는 말이 돌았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의도적으로 이 하락의 폭을 키웠다라고 보여지고 있고, 지금 이렇게 한 번에 약재가 다 쏟아져 나왔다라는 건 당연히 우리가 의심을 해봐야 합니다. 자, 결국 매도 사이드카가 나오면서 오천 피가 장중에 깨지긴 했었죠. 자, 하지만 다시 한번 회복세를 보여줬고, 항상 시장은 이 공포감이 커졌을 때가 기회의 장이 열렸습니다. 자, 지난해부터 국내 증시 너무 좋았기 때문에 나만 돈 못 벌고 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하셨던 분들, 이 포모 오셨던 분들 기회가 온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 결국 지금은 이 패닉 셀에 동참을 하기보다는 언제 사야 더 크게 먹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게 맞다라는 거죠. 자, 단순히 생각해 보시더라도 올해 딱 한 달 동안만 오른 거에 비해서 지금 이 하락은 크지 않다라는 거예요. 자, 나무를 보실 게 아니라 숲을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자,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는 바로 이 돈, 수익을 벌기 위해서 주식을 하는 사람들이죠. 상승장이 오던 하락장이 오던 상승하는 종목은 항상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걸 찾아내서 돈을 버는 게 투자자의 의무고 바로 이 돈을 버는 방법이죠. 제가 지금 이 하락장에서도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또 한 번 큰 수익을 챙겨드렸죠. 자, 이렇게 보시면 언제였습니까? 이월 이일 오전이었죠. 제가 장전에 저에게 단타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에게 제가 어떤 종목 추천드렸습니까? 바로 이 제주은행이었죠. 자, 매수 추천가, 시초가 매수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자, 물론 실시간적인 매도가는 제가 운영 중인 이 텔레그램방에서 공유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바로 제가 추천 이유도 말씀드렸었는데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죠. 자, 최근에 삼성전자 그리고 이 신한은행 쪽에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한 기대감이 들어와주고 있고, 더욱이나 이 제주은행이 최근에 이 네이버와의 협력적인 체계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 이 차트상으로 봤을 때도 기준봉 이후에 거래대금이 없는 조정이었다. 오히려 시장이 빠진다라면 이건 강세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바로 어떤 패턴이었나 하면, 자, 말씀드렸던 기준봉을 세웠었고 그리고 조정이 들어왔었죠. 헌데 기준봉 당시 들어왔던 거래대금 돈들이 있는데 조정이 들어올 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거래대금이 현저히 줄어들었죠. 자, 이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가장 좋은 차트의 자리다, 반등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드렸던 자리였고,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하락장에서도 굉장히 큰 상승이 나왔죠. 자, 그럼 제가 이 일 차 목표가, 이 차 목표가는 어떻게 말씀을 드렸던 거냐면, 자, 지금 이 차트를 보시면, 자, 바로 이 라인이죠. 전고점이다라고 볼 수 있는 지금 이 라인의 고점이 얼마였습니까? 만 오천팔백 원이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일 차 목표가를 만 오천팔백 원을 잡은 거고, 자, 이 차 목표가 제가 만 칠천 원 이상이다 말씀드렸는데 바로 이 라인이었죠. 자, 지금 이 당시를 한번 체크해 보자라면 고점이 만 칠천 원을 넘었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지금 이 리스크를 줄이기 위해서 안전하게 만 칠천 원 이상에 매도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결국 목표가 도달에 성공을 했고 하루만 하더라도 거의 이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달성시켜 드렸죠. 자, 이렇듯 상승장이건 하락장이건 항상 그래왔습니다. 올라오는 종목은 존재를 한다라는 거고, 이런 부분들을 미리 캐치하셔야만 어떻게 됩니까? 항상 이 돈 수익을 챙겨가는 거죠. 자, 그렇더라고 긴 시간이 필요한 게 아닙니다. 장중 가장 거래가 활발한 시간이 언제입니까? 바로 이 시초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전 여덟 시 반경에서 그리고 아홉 시 전에 문자를 일괄적으로 발송해 드리고 있고, 그리고 하루 만에 큰 수익률을 도달시켜 드린 거죠. 자, 나도 이렇게 상승장이건 하락장이건 오전 당일 단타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 먼저 이 구독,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위상단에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자, 단타라고 이렇게 동일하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모든 분들 장전 이런 식으로 답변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링크도 전송해 드리고 있는데 제가 직접 운영 중인 텔레그램 방인 만큼 영상에서보다 보다 빠른 이런 정보들 그리고 이런 대응법들에 대해서도 공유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이 텔레그램 방도 입장을 해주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위상단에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단타라고 동일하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매일 장전 일괄적으로 이렇게 문자로 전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다시 삼성중공업 중요 포인트들을 좀 말씀드리자면 이 조선업 슈퍼사이클의 이 막은 이제 시작점이라는 거예요. 자, 지금 이 조선 탑텐 이티에프 순자산이 무려 일조 원을 돌파했다. 자, 그만큼 수급이 쏠리고 있는 게 조선업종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수급이 쏠려야 어떻게 됩니까? 변동성을 만들어내고 앞으로 올라가는 패턴이 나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중요한 건 단연 실적인데 올해 고부가가치 에프엘엔지 수주 박차를 가하고 있다. 헌데 에프엘엔지는 굉장히 비쌉니다. 한 기당 이삼십억 달러가 하는데 국내 유일 제작사다라고 말까지 붙어주고 있죠. 자, 말씀드렸던 이 기술력이 독보적인 건 바로 삼성중공업이다라는 부분이고, 자, 특히나 올해는 미국까지도 진출을 할 거다. 자, 지금 최대 십일조 이상의 가능성이 있다. 수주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올해가 바로 실적 개선의 포인트가 될 거다. 목표 주가가 괜히 올라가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 이렇듯 마스가 본격 수혜도 삼성중공업은 올해가 시작점이고, 그리고 슈퍼사이클 이 막도 이제 시작점이다라고 볼 수 있죠. 결국 지금도 저평가다라는 부분이고, 저는 목표가 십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지금 이 십만 원이 올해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로 다가올 겁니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가야 한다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다. 제가 단언컨대 올해는 매도 버튼에 손 올리실 타이밍이 아닙니다. 자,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는 목적은 딱 하나밖에 없죠. 돈을 벌기 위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해서 주식하시는데, 자, 최근에 이 삼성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남아있는 투자금 어디 투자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좋은 종목을 좀 알려달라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계셔서, 자, 제가 올해 이십육 년도에도 지금 현 시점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까지 준비해봤습니다. 자, 이렇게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지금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 딱 세 가지를 좀 말씀드릴 텐데, 자, 당연히 어떤 일이건 이 시작이 가장 중요하죠. 지금 놓치시면 일 년 주식 농사를 마치는 겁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 종목 반도체 패키징 공정 관련주인데, 자, 패키징이라는 게 어떤 거냐면 어떤 물건이던 어떤 물품이던 테스트를 거치지 않고 팔 수 없죠. 자, 바로 판매 전 마지막 테스트를 하는 이 공정 작업을 하는 기업인데, 지금 이 기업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무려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이 원익홀딩스, 원익 아이피엑스 한 번씩 들어보였을 텐데, 얘들이 삼성전자형 매출이 오십 퍼센트 간 넘어가고 있는데 얘들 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ten bagger 이상 올라갔었죠. 자, 헌데 매출 비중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 기업 역시 기사화되면 어떻게 됩니까? 엄청난 상승이 나와주겠죠. 자, 현재가 오천 원 수준이고 저는 지금 이 종목 역시 ten bagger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이 기업은 에이디씨 항암신약 기술 관련주인데, 최근에 국내 바이오 기업들 어떤 게 가장 중요합니까? 바로 이 기술 수출, 기술 이전이 가장 중요하죠. 자, 지금 이 기업 역시 글로벌 빅파마들 협력 중에 있고 기술 이전 가능성 굉장히 높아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가 만 이천 원 수준이고 저는 예상 목표가 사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는데 한 세 배 이상 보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마지막 종목은 바로 이 이차전지 관련해서 전고체 관련주입니다. 자, 최근까지 이차전지가 안 좋았지만 올해는 좀 다를 거예요. 특히나 이 전고체라는 건 꿈의 배터리, 우리가 가야 될 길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세가 나줄 가능성 굉장히 높습니다. 지금 이 기업이 전고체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전해질 관련주인데, 자, 삼성 에스디아이 협력 그리고 공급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사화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엄청난 상승 나와주겠죠. 자, 현재가는 칠천 원 수준이고 예상 목표가는 이만 원 이상까지 바라보고 있고 한 세 배 정도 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자, 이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되는 종목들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해 드릴 예정이니 이 구독과 좋아요 아직 안 누르셨다라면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제 개인 전화번호입니다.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자, 간단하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전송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천이십육 년 올해 나도 주식으로 돈을 벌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지금 시기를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되겠죠. 이 종목들 받아보시고 매수를 하시건 안 하시건 이건 여러분들의 판단이겠지만 제가 어떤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건지 그리고 어떤 수익률을 챙겨 드리는 건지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이 구독 버튼 누르셨다라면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공일공 팔사오삼 공사구팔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두 글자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 올해 이천이십육 년도 주식농사 풍년이 되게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많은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제가 더 좋은 정보들 가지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